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블 지려버렸죠? 오케이. 대박, 루, 바로 대박. 자, 궁 십팔 초. 아, 궁 십팔 초. 아. 어? 이 새끼? 자, 정조준 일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무스했죠? 하... 또 맞아버렸죠? 힐빨로? 깔끔했죠? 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왜 이렇게 세? 존나 세! 존나 세! 김보겸씨 보조리얼! 이거 실화? 보기에는 확실히 실버 있을 제목이 아니었어. 씨에스 너무 잘 먹어. 감사합니다. 아, 더블유 저거 맞으면 그냥 완전 그냥 반 나가 떨어졌는데. 슥, 슥.
미쳐 날뛰고
자, 킬. 어, 애쉬 나이스. 내 애쉬 거의 신궁급이었는데요, 이 정도면은? 에이피 지려는 여러분들 선마가 W죠. 그리고 나서 스무시하게, 스무시하게. 다음 여러분들 비전업. 자, 암살 갑니다. 전지현 이정재 주연의 거의 암살급. 자, 바로스 내려올 거거든요. 비전으로 녹여버리겠습니다. 안 갔네. 여기 있네. 이 새끼는 정신 못 차리고 있고요. 더블 킬각.
전장의 지배자.
놀래버렸고요. 놀래 자빠지고 있고요. 자, 라이스 라이스.
적을
아, 뭐야, 스킬 샷. 하지만 존나 세네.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존나 세네 진짜.
미쳐 날뛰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 야, 죽어. 그냥 곱게 죽어. 슥.
전설의 추
뭐야, 보르살리노. 씨에스 일단 묶고,
전장의 지배자.
씨에스 묶고, 야씨, 방출봉 하나 들어주고. 근데 에이피 코르키는 에이피 이즈리얼은 원래 에이피도 괜찮긴 해. 야, 에이피 이즈리얼 한참 개사기일 때가 언제였지? 한참 개사기일 때가 있었어. 그 정글템 들었을 때. 그때 진짜 더블 한대 맞으면 애들 막 트리플 킬 나오고 막 그거 밴시로도 못 개겨. 그거는 밴시로도 못 개겨. 자, 바루스 bottom에 있고요. 정신 못 차리. 스킬 샷 이거 실화냐? 어? 컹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와중에 bottom 가다 잘린 징크스. W 이거 스킬 샷 이거 정말 신토불이다. 진토배기. 토종배기다. 와, 정말 스킬 샷. 야, 딜 실화냐? 야, 존나 쎄. 방금 피 본 사람. 이 새끼? 헬퍼임? 헐. 내 스킬 샷 약간 좀. 어? 야, 저, 저, 잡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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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샷! 좋구염. 자, 루덴 뽑으면 과연 어떤 딜이 나올지. 야, 딜이 존나 세. 이게 딜은 확실히 에이피 이즈가 더 센 게 맞다니까?
전설
이즈리얼이 아무래도 원데키가 미드에도 좀 호응 같은 게 안 좋으니까 그런 건데, 존나 센 건 맞아. 자, 대리분! 와, 씨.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보겸이 헬퍼 샀어? 뭔 헬퍼야, 임마, 내가. 근데 여러분들 예전에 헬퍼도 종류가 있었던 거 아니야? 헬퍼도 종류가 있는 거 아니야, 너희들?
포탑을 파괴.
싼 헬퍼가 있어. 싸구려 헬퍼. 싸구려 헬퍼 같은 경우는 진짜 이게 좀 허접하다고 하긴 하더라. 야, 이즈리얼 왜 이렇게 좋냐, 근데? 이게 헬퍼가, 나 들었어. 싸, 내가 뭘 헬자랄이야. 이게 싼 헬퍼가 있고 비싼 헬퍼가 있어. 나 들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케이틀린님. 자, 리븐도 약간 피해 없거든요? 자, 이거 딜 맞으면 진짜 이거 진짜 실화냐? 진토배기, 토종배기, 어? Absolute ruler 드립 나옵니다.
파괴했습니다.
음? 미스컹춘. 와, 리븐 잘리면은 딜 상태가? 니마?
전설.
와!
마무리.
끝내요? 아, 리븐 대리 같은데요? 이십삼 킬 일 데스? 저런 새끼를 적으로 만났으면 진짜 와! 대재앙이었다. 아, 끝내요. 맘대로 와서는 뭐야? 끝내요. 왜 집에 가요? 맘대로 와서는 뭐야? 어, 저런 줄게임 새끼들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집 가는 거 내 맘인데. 아니, 또 시비 걸지 말자. 시비 걸면 좋. 야, 말팔 빨아. 시비 걸면은 나가는 구수가 있다. 시비는 걸면, 저런 애들한테 시비 걸면 안 돼. 게임 바로 터집니다. 샀으면 좀 빼고요. 저런 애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약간 좀 그게 좀 꼴리는 대로 가다 보니까 이쪽으로 뭐 하나 지우겠습니다. 마이? 이 새끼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mid, mid 에이피 이즈는 확실히 선구 말대로 에이피가 더 세긴 훨씬 세. 이게 C, 호응이 안 좋고 씨씨가 없으니까 이게 이런 거지. 딜 하나만 키로면 와, 이거 루네 나오면 서보고 딜 보고 싶은데? 와, 진짜.
조심하라고.
여러분들 열두 시 넘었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아, 제발. 아, 추천 한 번씩만 제발. 아, 여러분들 화면 터치해서 탑 이십 인 투표도 한 번씩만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발. 님들 지발 좀요. 님들 지발 좀요. 아, 우리 가족분들 제발. 추천 열두 시 넘었으면 다들 한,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어? 추무새. 추무새. 한 번씩만 좀. 지발. 지발 돈 종료는 여러분들 거의 메이플급이죠.
파괴되었습니다.
나 이제 잠깐만요. 총검? 총검 가라고 하셨는데 마법공학 총검 가면은 이게 잠깐만, 케이틀린과 라이즈의 맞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전설의 추력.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와. 이분들 진짜.
추력. 더블 남.
야, 끝내자, 이건. 끝내요. 리븐 약간 들, 리븐은 대리가 맞아. 즐겜이에요. 아니, 리븐은 백 퍼센트 대리가 뭐냐면, 약간 즐겜이 뭐냐면은 승리에 관심이 없어. 이십육 킬 일 데스 나 처음 봤어요, 저거. 대리분이 맞아. 라인 없어가지고 약간 불안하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현진인데 저렇게 한 번도 안 죽는다고? 되냐 그게? 야, 딜 씨. 존나 세네? 오늘 옵치 매치고 오늘 밤에 볼게요, 여러분들. 화면 터치와 상단에 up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피씨분들도 오른쪽 하단 다들 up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씨. 예! 실사. 와, 리브님 대리세요? 그냥 포탄 터진 건가? 미드이즈 이거 개꿀 빨겠는데? 칠한 이까지?